야, 야. 아니, 너 말해봐. 엄마나 아빠 중에 한 명만 돌아온다면 너 누구로 할래? 음, 난 아빠. 너 진짜 왜 그래? 어? 누나랑 약속했잖아. 어쩌려고 이래.
니네 부모 죽인 놈 과실치사돼서 합의금도 쥐꼬리밖에 못 받은 거 네가 아니?
사람 구하죠.
영주는 미래가 창창하잖아. 아줌마가 도와줄게.
어떻게 그 사람들 얼굴을 맨날 볼 수가 있어?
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? 그냥 그렇게 죽어버리면 다야? 아줌마랑 계속 같이 있어도 되는 거죠?